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 개발은 단순한 무기체계의 완성을 넘어 세계 방산 판도를 흔드는 거대한 파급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안보 불안을 체감하며 군비 증강에 돌입한 가운데 한국이 내놓은 KF-21은 국제사회에서 단숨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지금 세계 각국은 자국의 국방 예산을 재편성하고 있으며 향후 10년 동안 전 세계 국방비 총액은 한화 약 2,900조 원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 규모의 방산 호황으로 불리며 한국은 이 흐름의 정점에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KF-21의 무기체계가 세계의 이목을 끄는 이유는 단순히 전투기라는 플랫폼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국은 KF-21에 탑재할 첨단 무장 기술을 독자 개발하면서도 경량화와 소형화에 성공하여 기존 전투기의 한계를 뛰어넘는 성능을 구현했습니다. KF-21에 장착될 장거리 미사일은 사거리가 1000km를 넘어가더라도 스스로 표적을 탐지하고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으며 조종사가 발사 후 잊어버려도 자동으로 목표를 명중하는 발사 후 망각 기술까지 포함합니다. 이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전장 환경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는 기술 혁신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 덕분에 한국은 중국의 주요 대도시까지 순식간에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KF-21은 단순히 하늘을 지배하는 전투기가 아니라 상대방의 심장부를 겨냥할 수 있는 전략무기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의 방위산업은 경쟁국들을 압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특히 한국은 천용 미사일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공대지 무장을 공개하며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정밀 유도 성능을 갖춘 천용 미사일은 지상의 목표물을 오차 없이 타격하는 장면을 보여주며 한국 무기 기술의 위상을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미 SLBM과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성공적으로 개발한 바 있으며 이번 KF-21 전투기용 공대지 미사일의 공개로 한국은 본격적으로 전투기 장착형 장거리 미사일 보유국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추가가 아니라 한국이 자주 국방을 위한 기술적 독립을 성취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더불어 이러한 무기 체계의 개발은 경제적 효과 또한 막대합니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개발만으로도 약 4,300억 원의 경제 효과와 3,700명 이상의 고용 창출이 기대되고 있으며 방산산업 전체의 성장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무기 수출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넘어 국제 정치적 영향력의 확대와도 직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 빠른 납기, 그리고 무엇보다 압도적인 성능을 갖춘 무기만이 글로벌 시장에서 환영받습니다. 과거 미국이나 유럽의 독점적 지위가 흔들리는 지금, 한국은 가격 경쟁력과 성능이라는 두 가지 강점을 동시에 갖추며 새로운 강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KF-21은 블록 단위 성능 향상을 통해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로드맵을 가지고 있어 구매국 입장에서는 미래 성장성까지 고려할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국내에서는 천문학적인 개발 비용과 장기간 소요되는 시간을 이유로 반대의 목소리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외국산 전투기와 무장을 세트로 구매하는 것이 훨씬 저렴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주국방을 포기하는 순간 한국은 영원히 군사 강대국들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KF-21 개발은 단순한 경제 논리를 넘어선 국가 생존의 문제였고, 결국 한국은 스스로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일부 해외 전문가들은 KF-21의 스텔스 능력을 부정하며 논란을 키우기도 했습니다. 블록 1은 세미 스텔스 형태지만 블록 2부터는 완전한 스텔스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될 예정이며 블록 3단계에서는 미국의 F-35와 비견되는 수준을 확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단계적 발전은 무리한 욕심을 버리고 현실적인 기술적 토대를 하나하나 쌓아가는 한국형 방식의 상징입니다. KF-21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자주국방 의지, 그리고 세계 시장을 향한 도전 정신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은 KF-21의 등장을 그저 가볍게 볼 수 없었습니다. 특히 중국은 자국이 자랑하는 J-20 전투기가 잇따른 추락사고로 체면을 구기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이 KF-21에 장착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천룡 미사일을 공개하자 깊은 불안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는 즉각적으로 보도를 내보내며 한국의 전투기와 미사일 체계가 동북아 안보 구도를 크게 흔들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시진핑 정부 또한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고, 이는 중국 내부의 군사적 열세를 드러내는 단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천룡 미사일은 한국 고유의 스텔스 기술을 적용해 레이더 탐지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였으며, 저고도 순항 방식을 통해 적 방공망을 단 한 발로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는 단순히 전투기의 무장을 강화하는 수준을 넘어 상대국의 전략적 자산을 마비시키는 치명적 무기임을 의미합니다. 중국의 발전소, 행정기관, 군사기지 등 주요 인프라는 순식간에 타격 대상이 될 수 있고, 이는 중국에게 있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위협입니다. 결국 한국은 KF-21과 천룡 미사일의 결합을 통해 동북아시아에서 전략적 주도권을 확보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국내에서도 KF-21의 성능과 무장에 대한 논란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일부 군사평론가들은 KF-21의 스텔스 성능이 부족하다고 주장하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유는 KF-21 블록 1 기체에 적외선 탐지 장비나 DIRCM 같은 생존 장치가 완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히 초기형에 대한 평가일 뿐 블록 2와 블록 3로 진화하면서 완전한 5세대 전투기로 성장할 것이라는 점을 간과한 주장입니다. 실제로 국방과학연구소는 KF-21 외 향후 성능 개량 사업을 통해 100% 국내 기술로 DIRCM을 탑재할 계획을 밝혔으며, 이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생존 장비를 전력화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한화 시스템은 이미 DIRCM 국산화에 성공하고 운용시험 평가를 완료했습니다. 이를 통해 KF-21뿐 아니라 수리온, C-130, 블랙호크, 대통령 전용 헬기 등 다양한 항공기에 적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더 나아가 한국은 DIRCM을 단순한 생존 장비가 아닌 항공 생존 통합 솔루션으로 발전시켜 글로벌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확보를 넘어 세계 방산 시장에서의 새로운 수출 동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러시아가 Su-57용 DIRCM을 시험 공개했지만 양산화에 실패한 것과 대비되며 미국조차 F-35 블록 5 시점에서야 DIRCM을 완비할 계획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한국의 속도는 놀라운 수준입니다. 현재 세계 최강 전투기로 꼽히는 F-22 랩터조차 유지비 문제로 생산이 중단되었고 F-35 또한 높은 비용과 복잡한 정비로 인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가장 큰 장점은 여전히 완벽에 가까운 스텔스 성능이라는 점입니다. 한국은 이 격차를 좁히기 위해 KF-21을 블록 단위로 진화시키며 점진적으로 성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KF-21 블록 1은 4.5세대급 전투기지만 블록 2에서는 공대지 능력까지 확보한 multirole 전투기로 발전하고 블록 3에서는 제한적이나마 5세대급 성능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는 한국이 기술적 도약을 한 번에 이루는 대신 안정적이고 확실한 단계를 밟아 나간다는 전략을 보여줍니다. 궁극적으로 한국은 KF-21을 기반으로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KF-X 프로그램은 완전한 스텔스 성능, 무인기와의 유무인 복합 전술, 센서 융합, 극초음속 무기, 고출력 레이저 무기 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이 단순히 추격자가 아닌 선도국으로 자리매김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전문가들 또한 이러한 단계적 접근이 오히려 현실적이며 장기적으로 한국 방위산업을 세계 정상권으로 끌어올릴 것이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 모든 발전의 중심에는 KF-21이 있습니다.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국가 전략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KF-21은 이미 세계 각국의 군사 전문가와 정책 결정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무기 수입국이 아니라 기술과 무장을 수출하는 당당한 방산 강국으로 도약한 것입니다. KF-21 개발 과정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한국이 오직 기술적 성취만을 추구한 것이 아니라 국제적인 신뢰와 협력을 동시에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와의 공동 개발은 오랫동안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KF-21 공동 개발에 참여하며 분담금을 납부하기로 약속했지만 경제적 어려움과 정치적 혼란으로 인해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습니다. 수차례 분담금을 연체하거나 미납하면서 한국 내부에서는 인도네시아의 참여 여부를 두고 의문이 제기되었고 심지어 인도네시아 배제론까지 불거졌습니다. 그러나 최근 인도네시아가 다시 KF-21 사업 분담금을 납부하고 협력 의지를 보이자 국제사회는 주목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내부는 심각한 정치 경제적 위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국회의원들의 고액 수당과 특혜가 공개되면서 전국적인 반정부 시위가 격화되었고 국민들은 부패 정치와 경제 침체에 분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 정부가 900억 원에 달하는 KF-21 분담금을 납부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계약 이행이 아니라 국가의 미래 전투기 개발 역량을 확보하기 위한 전략적 결단이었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 언론은 KF-21 시제기를 확보하면 방산 기술에서 도약할 수 있다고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자국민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행보는 일관성이 부족했습니다. KF-21 참여를 이어가면서도 동시에 터키의 칸 전투기 구매 계약을 체결하는 등 이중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터키 전투기는 아직 완전한 개발 단계에 들어가지도 못했고 시제 비행도 두 차례에 불과했지만 인도네시아는 정치적 이유로 42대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방산 선택이 단순히 기술적 가치에 의해서만 결정되지 않고 정치적 이해관계와도 밀접하게 얽혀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반대로 한국은 지난 10년간 안정적으로 KF-21 개발을 이어왔으며 이는 국제사회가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임을 증명하는 중요한 근거가 되었습니다. KF-21은 단 한 차례의 중대한 사고 없이 순조롭게 개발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는 방산 프로젝트에서 흔치 않은 사례로 안정적 관리 능력과 뛰어난 기술력을 동시에 보여준 것입니다. 아랍에미리트, 폴란드 등 주요 국가의 인사들이 KF-21 시제기에 직접 탑승하며 관심을 표명한 사실은 한국 전투기의 신뢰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도네시아가 다시 한국과의 협력을 강조하는 것은 단순히 방산 기술을 얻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국제 방산 시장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한 불가피한 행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은 인도네시아에 대해 냉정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거 수차례 협약을 지키지 않았던 전례가 있는 만큼 한국은 더 이상 쉽게 신뢰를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잠수함 사업 재개를 제안했을 때에도 한국은 싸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미 인도네시아는 한국과의 잠수함 계약금을 지불하지 않아 신뢰에 금이 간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이 다시 손을 잡기 위해서는 단순한 약속 이상의 실질적 행동과 책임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인도네시아뿐 아니라 유럽의 주요 국가들 또한 한국 무기 도입에 눈길을 돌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폴란드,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등 동유럽 국가들은 이미 한국 무기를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으며 독일조차 대규모 포탄 구매를 타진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 내에서 탄약 부족이 심각한 문제로 떠오른 가운데 한국은 안정적 생산 능력과 합리적 가격 경쟁력으로 유럽 시장에서도 확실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더 이상 지역적 무기 수출국에 머무르지 않고 세계 방산시장의 핵심 공급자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KF-21을 둘러싼 국제적 파장은 단순히 한국의 기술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으로서의 이미지, 책임 있는 파트너로서의 실적, 그리고 글로벌 안보 질서 속에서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는 능력의 결합에서 비롯됩니다. 한국은 이제 무기를 수출하는 나라일 뿐 아니라 국제적 신뢰와 영향력을 함께 수출하는 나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KF-21이라는 한 전투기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한국의 국가적 위상 전체를 끌어올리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유럽에서의 한국 무기 수요 증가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전략적 필연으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독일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자국의 탄약 생산 능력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절감했습니다. 독일 정부는 무려 22조 원을 투입해 235만 발 규모의 포탄을 주문하겠다고 밝혔지만 자국 내 생산 비용은 한국에 비해 20배 가까이 비싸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독일산 포탄 한 발의 단가가 한국산보다 훨씬 높음에도 불구하고 공장을 새로 세워야 하는 상황이라 결국 생산 라인을 정상화하려면 수십 년이 걸릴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됩니다. 이와 같은 현실은 유럽이 한국 방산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전통적인 유럽 중심의 자급자족 체계를 강조하며 자국 산업 보호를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높은 인플레이션과 공급 지연, 지나치게 비싼 단가로 인해 프랑스 내부에서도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가진 장점, 즉 합리적인 가격과 빠른 납기, 그리고 국제적 신뢰를 프랑스가 무시할 수 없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이미 폴란드와 루마니아, 슬로바키아가 한국 무기 도입으로 방향을 틀면서 유럽 내부의 균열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유럽 방산 질서가 서서히 재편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파는 나라가 아니라 완벽한 후속 지원 체계까지 제공합니다. 이는 방산 수출에서 가장 중요한 경쟁 요소 중 하나입니다. 무기를 구매한 국가가 유지보수에 어려움을 겪으면 전체 전력 운용이 마비되지만 한국은 이미 전투기, 자주포, 전차, 탄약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신속하고 철저한 지원을 제공하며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KF-21 역시 이러한 후속 지원 네트워크 속에서 운영국들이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따라서 구매국 입장에서는 단순한 장비 확보가 아니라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확보하는 효과를 얻는 셈입니다. 한국 방산의 또 다른 강점은 확장성입니다. KF-21은 블록 단위 업그레이드를 통해 향후 성능이 지속적으로 강화될 예정입니다. 이는 초기 구매국들이 장기간 최신 전력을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KF-21 블록 2는 공대지 능력을 확보하며 멀티롤 전투기로 완전히 자리 잡을 것이고, 블록 3부터는 본격적인 5세대 스텔스기로 진화합니다. 이후 KF-X 프로그램으로 진입해 6세대 전투기 개발에 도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구매국 입장에서는 KF-21을 도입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차세대 전투기 체계를 자연스럽게 확보할 수 있는 셈입니다. 이러한 전략적 발전은 단순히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동맹국들의 안보 구조와 직결됩니다. 한국이 KF-21을 통해 축적한 기술력과 신뢰는 단기간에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내부 반대와 외부 압박을 극복하며 자주국방의 길을 선택한 결과입니다. 만약 한국이 단기적인 비용 절감을 이유로 외국산 전투기 도입에만 의존했다면 오늘날의 KF-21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이 세계 시장에서 한국 무기가 주목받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KF-21은 단순히 한 나라의 전투기를 넘어 국가의 의지와 집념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KF-21과 그 무장체계의 공개는 국제사회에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기술을 빌려 쓰는 나라가 아니라 기술을 창출하고 수출하는 나라라는 점입니다. 또한 무기를 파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경제 효과와 고용 창출, 글로벌 안보 질서 속 영향력까지 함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이 KF-21과 한국 무기에 눈을 돌리는 이유는 단순한 가격 경쟁력이 아니라 바로 이 총체적 경쟁력 때문입니다. 이는 향후 10년간 지속될 방산 호황 속에서 한국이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KF-21의 성능 논란은 여전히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 제기되고 있지만 실제 전장 환경에서 중요한 것은 진화 가능성입니다. KF-21은 이미 블록 1단계에서 4.5세대 전투기로서 충분한 경쟁력을 입증했으며 블록 2와 블록 3단계에서 스텔스 성능과 공대지 능력을 강화해 F-35에 버금가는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특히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DIRCM 국산화는 KF-21의 생존성을 극적으로 높여줄 핵심 요소입니다. DIRCM은 단순한 방어장치가 아니라 항공기 생존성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한국은 이를 독자 개발해 이미 시험평가를 완료했습니다. 이는 KF-21 E 블록 2 이후 단계에서 확실한 기술적 기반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재 세계 전투기 시장은 미국과 러시아, 그리고 중국이 주도하고 있지만 각각의 한계가 뚜렷합니다. F-22 랩터는 성능은 최강이지만 생산 중단으로 미래성이 없고 F-35는 지나치게 높은 운영비와 복잡한 정비로 불만이 큽니다. 러시아의 Su-57은 양산에 실패하며 사실상 상징적인 존재에 그치고 있으며 중국의 J-20은 완성도 부족과 잦은 사고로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KF-21은 안정적인 개발과 합리적인 가격, 단계적 성능 진화를 앞세워 틈새를 메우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보완재가 아니라 실제 시장에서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KF-21은 한국군 내부에서도 중요한 전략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주국방을 위한 핵심 무기체계로 자리매김하면서 향후 한반도 안보 환경에서 중국과 북한의 위협에 대응할 핵심 수단이 될 것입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정밀 타격 능력이 필수적이며 KF-21이 장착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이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해양 진출과 동북아 패권 경쟁에서 KF-21은 한국의 공중 우위를 보장하는 존재로 작용할 것입니다. 즉, KF-21은 단순한 방산 수출용 무기가 아니라 한국 스스로의 생존과 미래를 위한 핵심 전력입니다. 국제사회에서도 KF-21의 전략적 가치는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전투기를 팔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매국과의 군사협력을 통해 외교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폴란드와의 K2 전차,
K9 자주포, FA-50 경공격기 수출 계약은 이미 유럽 안보 지형을 흔들었으며 KF-21이 여기에 더해진다면 한국의 방산 외교는 더욱 강력해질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효과를 넘어 한국이 국제정치에서 발언권을 확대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무기 수출은 곧 국력의 확장이라는 사실을 KF-21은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KF-21의 성공은 한국 내부 산업 전반에도 거대한 파급 효과를 미칩니다. 항공전자, 엔진, 복합소재, 레이더, 무장 시스템 등 수많은 분야에서 국내 기업들이 참여하며 기술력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투기 완성에 그치지 않고 미래 우주항공 산업과 6세대 전투기 개발로 이어지는 중요한 디딤돌이 됩니다.
한국이 차세대 항공산업의 중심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셈입니다. 결국 KF-21은 단순한 무기 개발 사업이 아니라 국가 산업 경쟁력 전반을 끌어올리는 전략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방산시장은 지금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촉발한 글로벌 무기 수요는 향후 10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한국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KF-21은 바로 그 중심에서 한국의 기술력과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프로젝트입니다. 전투기의 성능, 무장의 강력함, 경제적 효과, 외교적 파급력까지 KF-21은 모든 요소에서 한국을 한 단계 높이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만의 성취가 아니라 글로벌 안보 질서에 새로운 변화를 불러오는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KF-21 프로젝트의 마지막 단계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지속 가능한 발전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전투기 한 기종을 개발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발판으로 차세대 전투기와 항공우주 산업 전반으로 도약하려 하고 있습니다. KF-X 프로그램을 통해 6세대 전투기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완전한 스텔스 성능, 극초음속 무기, 고출력 레이저, 유무인 복합 전술 체계 등 미래전의 핵심 요소들을 모두 포함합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미 KF-21 블록 3단계까지 기반 기술을 확보한 만큼 6세대 전투기 개발은 더 이상 꿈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목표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국제적 신뢰입니다. KF-21은 개발 전 과정에서 단 한 번의 대형 사고도 없이 안정적으로 진행되었고, 이는 방산 프로젝트에서 매우 드문 성과입니다. 이러한 안정적 관리 능력은 해외 구매국들에게 큰 신뢰를 주었으며 한국을 방산시장에서 믿을 수 있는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실제로 UAE, 폴란드, 루마니아 등 주요 국가들이 한국산 무기 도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무기를 파는 나라가 아니라 안정적이고 책임있는 협력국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의 관계는 KF-21이 가진 국제적 함의를 잘 보여줍니다. 한국은 인도네시아의 연이은 변덕과 지불 지연에도 불구하고 계약을 유지하면서도 더 이상 쉽게 신뢰를 내주지 않는 냉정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는 방산 외교에서도 한국이 원칙과 신뢰를 중시한다는 점을 분명히 한 사례입니다. 결국 방산협력은 단순한 경제적 거래가 아니라 국가 간의 전략적 신뢰관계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국은 KF-21을 통해 이 원칙을 확립했고, 이를 기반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강력한 발언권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KF-21은 또한 한국 사회 내부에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과거에는 외국산 무기에 의존해야 한다는 주장도 많았지만 오늘날 KF-21의 성과는 자주국방의 길이야말로 정답임을 증명했습니다. 초기에는 천문학적인 비용과 긴 개발 기간 때문에 비판도 거셌지만 지금은 오히려 그 결단이 한국의 미래를 바꾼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국가적 자존심과 자립 의지를 실현한 상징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향후 KF-21의 파급력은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한국 공군의 전력 증강에 기여할 것이며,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한국의 위상을 강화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더불어 항공전자, 복합소재, 레이더, 엔진 등 연관 산업 전반의 기술 발전을 촉진하면서 한국을 차세대 항공우주 강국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세계 각국이 KF-21과 한국 무기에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총체적 기술력과 신뢰성 때문입니다. 결국 KF-21은 한국이 걸어온 수많은 도전과 시련의 결과물이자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관문입니다. 세계는 지금 한국이 만들어낸 새로운 전투기를 지켜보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군사 장비를 넘어 글로벌 안보 질서에 파급을 미칠 거대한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은 KF-21을 통해 자주국방의 길을 증명했고, 이제는 그 성과를 바탕으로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KF-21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며, 대한민국의 하늘을 넘어 세계 무대 전체를 향해 비상하는 진정한 상징이 될 것입니다.